안녕하세요. 경희대 조교예요. 경희대 가는 교통편과 기타 팁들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영상을 만들어 왔어요. 경희대 국제캠은 용인에 있긴 하지만 서울에서의 접근성이 좋은 편이에요. 잠실, 강남, 명동, 서울역, 사당에서 오는 버스들이 있어 본인과 가까운 지역에서 버스 타고 한 번에 올 수 있어요. 학교 내에 차고지가 있어 버스를 타고 학교 내부로 들어올 수 있으니 정문에서 내려 걸어가는 대참사를 겪지 않길 바래요. 수인분당선 영통역에서 내려서 오는 법도 있는데 역과 학교 간 거리가 꽤 되는 편이니 처음부터 버스를 타고 오거나 영통역 8번 출구에서 버스로 환승해서 가는 방법을 추천할게요.
이번 정류소는
네이버 카카오 지도상에는 M5107이 빠져 있지만 얘도 학교 안까지 들어가니 꼭 참고해서 실수하지 않도록 해요. M5107을 타고 집에 가려는 경우 교내에서 버스를 탈 수는 있지만 교통카드 태그는 경희대학교 정류장에서 한번 내린 후에 대기했다가 다시 타서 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 만약 정문 건너편 정류장에 도보로 가시는 분들은 횡단보도가 없어 당황하실 수 있는데 지하 통로를 통해 횡단할 수 있으니 헷갈리지 마시길 바랄게요. 허기지시면 정문 건너편에 24시간 감자탕 집도 있고 맥도날드도 있으니 헤매지 말고 해결하고 오세요. 시험 꼭 잘 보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경희대 시험을 비롯한 나머지 시험들도 본인의 실력 10분 발휘할 수 있길 바랄게요. 파이팅!